안녕하세요, 편한언니입니다. 이 영상은 나는솔로에 편집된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리뷰를 한 것이니 출연자들의 사생활과는 무관하며 개인적인 감정 또한 없음을 말씀드립니다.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악마의 편집이라고 생각하세요.
현숙님 마음에 들어요. 춤 잘 추던데? 춤 잘 추고 현숙님이랑 상철님이랑 데이트 하는데 보기 좋았어요. 삼 뜯어먹는 거 저는 <laughs> 귀여웠어요. 처음에 나가기 전부터도 꽁냥이 터졌잖아. 차에서 둘이 계속 춤추는 거 대화하고, 춤추는 거 언제부터 췄냐 이러면서 춤 가지고 진짜 너무 둘이 통했나봐. 그래갖고 너무 좋더라고요. 보기 좋았는데, 근데 좀 아쉬운 게 커플이 되기에는 아직 넘어야 될 게 많다. 일단은 춤 하나로 커플이 되기에는 부족하잖아요. 다른 것도 좀 있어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둘이 너무 이렇게 아주 많이까지는 마음이 된 것 같진 않아요. 그러니까는 둘이 괜찮기는 한데 마음이 서로 있긴 한데 그 마음이 생기는 게 춤 때문이어가지고 더 다른 것들, 부가적인 서비스들이 더 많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 그런 것들을 찾지 못한 것 같아요. 일단 춤에 이끌려서 우리가 서로 춤을 추는 걸 좋아한다는 그 동질감 때문에 서로를 선택을 했는데, 그런데 그거 이외에 다른 거를 아직 많이 찾질 못한 것 같아. 그래서 조금 아쉬워요. 상철이 누나 3명을 얘기를 했잖아. 거기에서 이제 현숙이 티는 안 냈는데 많이 좀 놀래더라고. <laughs> 예, 형제 많은 분 부럽죠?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상당히 많이 당황했어요. 현숙도 자신이 금사빠가 아니어서 어떻게 마음이 누가 가는 사람이 있을까 걱정했는데 그거보다 마음이 빨리 갔다고 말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근데 상철보다는 현숙이 더 상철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. 아직까지는. 상철은 현숙이 춤춘 것 때문에 매력을 느껴서 영숙이 더 좋은데 일단 현숙을 먼저 알아보자는 생각으로 현숙한테 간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매도 미리 맞자. 이걸로 해서 현숙을 알아보러 간 거거든요. 현숙이 더 좋다기보다 만났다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아니면은 빨리 해치우자 이거거든요. 이런 생각이거든. 그러니까 완벽한 마음을 가지고 간 게 아니거든. 빨리 만나보고 괜찮으면은 계속 만나고 아니면 빨리 해치우는 게 낫잖아요. 그래서 맨 처음에 현숙을 만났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괜찮은 걸로 느껴진 것 같기도 하고 둘이 잘 어울리기는 해. 삼 뜯어먹을 때 귀여웠어. 잘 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.